Fun. It stretched him on the bar, but he liked every match in an oversized glass, letting each one burn down to just fingers before blowing and
아유, 우리 서방님 마당새 같아요.
<laughs> 뭐라고요?
cursing and
마당새요.
마당새?
네.
on the floor.
아, 아침에 음악이 좋네요.
A happy couple enters the bar.
네, 안녕하세요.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입니다. <laughs> 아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, 오늘 화요일인데요. 아, 서울이, <laughs> 서울이 작전이라 그랬나요? 어, 서울이 돼지 지금, 어, 그저께, 어저께, 오늘 해갖고 연 이제 삼 일째, 세 마리째 오늘 잡혔어요. 어, 제가, 아, 말씀드리지만 사람이 실수만 안 하면, 걔네들한테 이게 포획틀이라고 학습만 안 시키면 분명히 잡을 수 있습니다. 아, 그 영상 뒤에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제가 여기 지금 아침마다 그 우리 뒷동산에 그 좀 산책로를 만들고 있어요. 이렇게 싹 쓸면서 맨발 걷기 하기 좋게끔 해서, 어, 하고 있는데, 이게 이제 뭐냐면, 어, 제가 말씀드리면 이거 관련 있는 거예요. 관련. <laughs> 좀, 어, 상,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, 이 숲길을 걷더라도 숲길에는 그, 물론 이제 뭐 맨발 걷기 위해서 황토를 걷는데 사람 접지를 해갖고 몸이 건강해진다고 하지만, 그것도 중요한 게 뭐냐면, 이 진드기라는 놈이 지금 이제 땅속에서 올라올 시기예요. 이 진드기가 그 이렇게 걔네들 습성 자체가 이렇게 높은 데로 올라갔다가 이 진동에 의해서 이렇게 떨어져요. 그래서 제가 항상 낫을 갖고 다니는데, 이렇게 그 이게 진동에 의해서 떨어지는 머리 위에 이렇게 풀이 있는 거는 웬만하면 잘라줘야 돼요. 그러면서 길을 갖고 나가, 이렇게 갖고서 이렇게 등, 저기 맨발 걷기 등산로를 매, 만들고 있고요. 이, 이 낫은 이거 한번 보실래요? <laughs> 제가 아, 낫을 그 시골에 예전에, 요즘 뭐 낫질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예전에나 우리 그, 어, 시골에서 낫질을 했지. 근데 그래도 옛날에는 어, 어려-, 저희 어렸을 때는 이 낫 잘 갈고 낫질 잘하는 사람이 굉장히 부러웠었어요. 근데 지금까지도 저는 낫을 싹 갈아서, 어, 하나씩 쓰고 있어요. 뭐 많이 안 쓰더라도 이 시골, 천상 시골 사람이라 그래요. <laughs> 제가 그리고 이제 저희 집사람하고 이제 이 걷는데, 여기를 이제 깨끗이 쓸어 놓으면, 여기를 쓸어 놓는 이유는 뭐냐면, 어, 중간 이게 밤나무가 있어요. 밤가시가 밝힐까봐 쓰는 거고, 하여튼 오늘 엉뚱한 데로 얘기가 나가는 것 같은데, 오늘 그래도, 어, 연 삼 일째 멧돼지가 잡혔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. 그 이제 유해조사 하시는 분이 이제 그 제 거를 구입해서 놓으셨는데, 실수를 안 하시는 거예요. 제가 가르쳐 준 대로 잘 빼는 거예요. 자, 실수라는 게 거기서 잠깐 말씀드리면, 기계로 하는 건 실수예요. 트랙터 갖다가 빼는 거, 포크레인 갖다 빼는 거. 그리고 빼더라도, 돼지를 빼더라도 여럿이 가서 빼는 거, 그 자체가 실수예요. 그러시면 안 돼요. 혼자 조용하게 빼와야 되는 그런, 제가 포획틀을 오십오 킬로그램로 만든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예요. 연속적으로. 자, 지금 한 마리 남았는데 내일, 어, 내일 십 일이죠. 내일 한번 기대를 해보는데, 아마 이놈은 지금 마지막에 들어가는 놈은 그나마 그래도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내일은 아니고 한 이, 삼 일 후에는 이제 들어갈 것 같은데, 제가 경험이 있으니까요. 저도 그래 봤으니까. 하여튼, 음, 그거 잡히는 영상 여러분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. 그 유해조시 하시는 분이 그래도 지금 다섯 마리인가 여섯 마리째 잡았어요. 제가 제 거를 구입해서. 뭐, 그러니까, 아니, 그 포획틀 이쪽에서는 이제 그렇고 저쪽에도 또 잡은 게 있기 때문에 다섯 마리인가 여섯 마리째 잡았는데 정확히 모르겠는데, 하여튼 또 얘기를 잘 안 해주는 바람에 <laughs> 아, 하여튼, 어, 잡힙니다. 잡히고요. 어, 여러분들도, 어, 신중하게, 에, 노시, 에, 저 돼지를 상대하시고, 어, 의심 나는 거 있으면 저한테 좀 물어보세요. 서로 공, 공유하게. 그리고 맨발 걷기는요, 제가 해보니까 일 년 됐어요. 일 년. 어, 제가 국수리 청계산을 일 년을 넘게 쓸고 다녔는데, 아우, 너무 멀고 거리가, 거리도 멀거니와. 근데 여기 우리 바로 뒷동산인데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지는 몰랐어요. 어, 굉장히 좋아요, 맨발 걷기 하기가. 근데 제가 일 년 해봤는데, 뭐 맨발 걷기 광고를 하는 게 아니라, 그, 아우, 제 몸에 있는 그 전기가 좀 빠져나가는 그런 느낌? 어, 하여튼 그 잠도 잘 오고, 어, 제가 나름대로 좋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좋으니까 열심히 쓸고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여러분도 <laughs> 건강하시고, 어, 오래오래 사셔야 좋잖아요. 시골에서 일만 하지 마시고. <laughs> 예, 뒤에 영상 재밌게 한번 보세요. 어, 감사합니다. 유튜브의 종본이 이종본이었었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월 구일 화요일입니다. 서울이고요. 어제 이어서 오늘 세 번째 또 잡혔어요. 자, 보세요. 아, 같은 형제놈인데 아주 요놈도 한 성깔 하네요. 아이고, 아우, 소리도 막 질러대네.
<laughs> 어제 잡힌 놈은 발목이 없었고 아주 사납네요. 같은 동배 같아요. 한 마리가 더 남았다는데 오늘 또 잡히겠죠? 아, 이종본 사장님 덕분에 돼지 아주 다 잡았대네요. 이야. 지금 감자 일찍 심으신 분들은 감자알이 지금 메추리 알 정도로 사이즈가 맺혔어요. 근데 이놈들이 다 파, 파뒤집어 가지고 그거마저 다 먹어 치워버려요. 그러니 심은 사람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? 돼지를 왜 잡냐 하는 분도 계시는데 안 당해 보신 분은 그 심정 못, 이해 못합니다. 와, 내일 또 기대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이 오월 구일, 어, 포획틀을 갖다 놓은 지 일주일째 되는 날부터 연거푸 지금 세, 세 마리가 지금 계속, 음, 잡혔네요. 음.